저 여기 지민 씨 병문 온 거 아니에요? 저도 아파서 온 거예요.
아파요?
저도 아파요.
응급환자 어딨어요? 응급환자 어딨어요? 응급환자.
저
얼굴 소독해야 돼요.
봐봐요. 얼굴 아파서 온 거잖아요.
어떡해, 빨리 오세요.
아니요, 아니 얼마나 아프길래 바로 소독, 알코올로 소독을 저렇게. 상준 씨.
지민 씨, 저 소독하고 왔어요.
오, 뭐야?
상준 씨라고요?
네, 저 상준이에요.
말도 안 돼요. 얼굴 하나 소독했다고 어떻게 이렇게 바뀌어요?
저 맞다니까요.
거짓말.
두잉스 몰라요? 아, 난 앞으로만 가지. 난 앞으로만 가지. 난 앞으로만 가지. 여러분, 우사인 볼트, 우사인 볼트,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줄 알아요?
왜요?
알아요.
왜요?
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
어머, 아, 상준 씨 맞네.
지민 씨, 좋아해요.
잠깐만, 밖에서 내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 누가 내 녹음기 틀었나?
저 사람 누구예요?
야, 일로 와봐. 너 뭐야?
넌 뭐야?
나 이상준인데?
어? 나도.
어?
희한하네.
희한하네.